에어컨이 너무 시끄러워요. 정말 침대가 여기 바로 있는데 너무 소름 돋게 시끄러워요. 저는 지금 일어나자마자 여러분들의 여기 수영장을 보여드리려고. 자, 여기가 수영장입니다. 되게 아기자기해요. 이 앞에는 집인가 봐요. 숙소인지 집인지 모르는데 약간 도심 속의 수영장 느낌인데 되게 작아요. 되게 작고 한번 앉아볼게요. 오, 시원하다. 이게 사람이 없는 게 이렇게 싫을 수도 있구나 싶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사진 찍으면 아주 좋은 느낌이고 물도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금만 올려다보면 <laughs> 공사장이. 이제 나가기 전에 화장을 좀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저의 거의 3분 화장, 3분 안에 화장을 하는 거를 보시고 또 따라할 거는 사실 별로 없어요. 제가 화장을 잘 못하기 때문에. 보시면 바이오더마 로션인데요. 촉촉한데 조금 건조한 감이 있는데 대신 이 로션이 화장할 때 절대 안 밀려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로 발라주세요. 화장을 해볼게요. 제가 오늘 쓸 솜은 이 솜인데요. 이거는 제가 휴대용으로 이렇게 비닐봉지에 담겨 있는 거를 제가 사봤는데 이 재질이 보시면 좀 까끌까끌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픈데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쓸게요. 이 디올의 포에버 파운데이션 N 이거를 얼굴에 이렇게 도포를 해볼게요. 자, 일단 볼에, 이마에 메이블린 컨실러예요. 잘 안 보이는데 15호입니다. 이거를 이제 눈 밑 다크서클에 살짝 바르고, 저는 여기 지금 모기가 물려가지고 이렇게 바르고 여기 이마가 약간, 자, 이제 섀도우를 할 건데요. 제 파우치 상태 보셨죠? 다 펜슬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펜슬이 들고 다녀야 부피가 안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다 펜슬인데 이거는 제가 좀 쓴 지 오래됐어요. 이게 더샘의 스틱 섀도우인데 3번 오렌지 색깔이에요. 이거를 발라줍니다. 눈 위에 그냥 이렇게 대충 쌍꺼풀 라인보다 크게 눈두덩이에 넓게 바르시고, 그럼 간단해요. 다음 거, 진한 거. 진한 거를 대충 여기 눈꼬리, 눈에 가까운 눈꼬리 여기 끝에 이 부분에 이렇게 쓱싹쓱싹 해줘요. 근데도 여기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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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하드뮬라 펜슬인데요. 약간 갈색인데 진한 진갈색. 근데 이렇게 눈썹 결대로 중간부터 뒤까지 이렇게 눈썹 결대로 쓱싹쓱싹 해줘요. 일리바이레드 건데요. 이거는 자, 올리브영에서 샀고요. 올리브영에서 추천해줘가지고 되게 티가 안 날 정도로 반짝여요. 보세요. 제가 지금 잔뜩, 그쵸? 밑에 언더에다가 쭉 이렇게 쭉 이렇게 그어주세요. 눈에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셔서 눈 밑에 눈에 가깝게 쭉 그려주세요. 자, 어때요? 조금 생기가 살짝 생겼죠? 이 얇은 아이라이너 여러 종류가 있죠? 근데 저는 에코소울이라는 제품을 쓸 건데요. 이게 더샘에 가시면 있어요. 더샘 거는 한국인들이 쓰기에 되게 좋아요. 검정 색깔이에요. 보시면 꼬리만 바를 거예요. 원래 이 점막을 채워줘야 진짜 리얼 화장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저는 잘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꼬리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위에 살짝이랑 눈꼬리 여기 살짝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꼬리만 살짝 그려줄게요. 자, 보시면 자, 그랬죠? 어때요? 눈이 조금 생겼죠? 길게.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왜냐면 보시면 눈꼬리가 다 뭉개졌어요. 그래서 수정을 해줄 건데요. 이 수정을 뭘로 해줄 거냐? 이 잉크로 해줄 거예요. 이 잉크가 잘 그려지거든요. 자, 이거는 맨 밑에 밑줄 그어볼게요. 정말 얇게 발리는 붓이에요. 자, 이 밑에 두 줄 있죠? 이 밑에 두 줄이 이걸로 그은 건데 정말 잘 그려지죠? 끝에 머리를 싹 고정해줄게요. 꼬리, 눈꼬리. 여러분 눈꼬리가 생명이죠? 자, 근데 아직도 눈이 휑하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점막을 안 채워서 그래요. 점막을 채우지 않고도 또렷해 보일 수 있는 지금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마스카라 해주기인데요. 마스카라는 요 스카이치코 제품을 쓸게요. 그래서 이 뷰러를 쓸 건데요. 이 뷰러는 휴대용 뷰러예요. 그 다음에 살짝 놔준 다음에 눈썹 끝으로 올라가서 속눈썹 끝에 한 번 더 찝어줍니다. 쭉 찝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찝고 쭉 붙여야 돼요. 그 다음에 발라볼게요.
마스카라는 뿌리부터 X자로 살살 안 뭉치게 펴서 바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일자로 발라주시면 돼요. 올려줍니다. 자, 보세요. 진짜 확실히 다르죠? 미온수에 지워지는 마스카라는 고정력이 약하대요. 마스카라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화장 다 했는데요. 입술을 한번 발라볼 거예요. 이게 메이블린 립 크레용인데 이게 왜 썼냐면 틴트랑 섞어 바르려고 제가 산 거거든요. 워터 틴트인데요. 이거 진짜 여자분들 진짜 많이 쓰시죠. 제 친구들 언니들 다 많이 써요. 이게 몇 호냐면 609호예요. 근데 제가 이 워터 틴트 라인을 색깔을 거의 다 써봤거든요. 근데 솔직히 색깔 써보면 다 비슷해요. 아무도 몰라. 자, 이거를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어때요? 좀 완벽했죠? 오늘의 데일리 메이크업 되게 간단한 데일리 메이크업 완성했는데요. 이제 저는 외출 준비를 위해서 옷을 입고 나타날게요. 여러분 안녕!
1 hour later.
이 더위에 1km밖에 안 되는 거리를 걷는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안 해보신 분은 모를 거예요. 근데 약간 싱가포르의 느낌이 있는 그런 나무들이 있어서 되게 예뻐요. 걸어가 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지금 인디고 호텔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예약을 해놓은 식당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밥 먹는 곳이 어디 있을까요? 인디고 호텔이 여러 군데 있는 거 아세요? 자, 해피아워. 여기가 레스토랑인데요. 하나 더 올라가 볼게요.
Reservation?
킴.
Kim, may I see that your booking?
오, 여기가 afternoon tea를 먹는 곳이래요. 되게 이게 세트가 이게 A 세트고요. 이게 B 세트인데 이게 100밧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 메뉴는 어떤 게 차이가 나나요? 한번 볼까요? 드링크 종류 고르는 건데 어떤 거 드시겠어요?
커피 먹어요? 뭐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카푸치노를 하나 먹고 싶은데 나는 카푸치노를 하나 먹어야겠다.
아,
타이 밀크티 하나 먹어야겠다. 여기가 그 타이 스타일의 afternoon tea로 유명한 곳이라 해서 다른 데도 많았지만 여기를 오게 됐는데요. 이렇게 직접 예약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한번 바우처를 거기서 검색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겠죠? 여러분, 이거는 샤베트 종류인데요. 이게 맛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거 맛이 뭐예요? 신맛.
신.
신맛. 정체를 파헤쳐보자.
단맛 일도 없는.
식탁보가 정말 태국 느낌의 식탁보인데 전 이런 거 좋아요. 선인장 있고 여기 통후추. 통후추 쓸 일이 없겠죠, 저희는? 이거는 오른쪽은 카푸치노고요. 이거는 타이 라떼인데 색깔이 조금 특이한데?
음.
호텔 카푸치노 맛이에요.
어우, 아, 설탕을 넣어야 되겠다.
원래 카푸치노 설탕 안 넣는 게 맛있는데 진짜 그냥 밀크티 맛이에요.
어우, 너무.
색깔은 근데 지금 주황색인데
너무 세다.
이거는 딱 봐도 칠리 소스고요. 이거는 된장? 된장 같은 느낌의 소스고 이거는 냄새를 맡아보면 꿀인 줄 알았는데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나요. 이거는 달달한 된장 냄새. 자, 이 태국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눈이 몰렸는데? 일단은 구성은 이렇게 나오고 이거는 되게 마카롱 같은 스콘 같아요. 그리고 파란 색깔 샐러드 먹을 수 있는 거겠죠? 이게 관자네. 이게 관자예요, 여러분. 관자를 한 개 먹어볼게요. 이거 맛있어. 관자는 근데 어디서 어떻게 먹어도 맛있죠? 너무 맛있는데, 이건? 병아리가 귀엽게 있는 이 새우튀김도 먹어볼게요. 새우튀김은 칠리에 이렇게 칠리에
소스가 잘 안 보여. 맛있다, 생각보다.
그냥 분위기 내러 온 느낌인데 생각보다 맛있어. 그죠?
음.
맛있어. 이거 튀김. 이거 안에 야채 이런 거 있는 거 동남아에서 많이 있는 튀김 있잖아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고기 들어있는데 완전 향신료 맛. 카레 들어있는 것 같아, 카레. 향신료 맛인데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고기 들어있네. 그건 먹지 말라고, 시키지 말라고.
너무 예쁘고 여기 보시면 구성을 한번 볼게요. 여기는 수박이 있고 초콜릿, 마카롱, 여기 딱 봐도 코코넛 튀긴 것 같은 게 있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호텔 인디고가 그려져 있는 태국의 상징 망고밥. 망고밥 먹어보셨어요?
네, 많이 먹어봤어요.
아, 그래요? 이거 일단 마무리 먹어볼게요. 이거는 위에 땅콩이랑 이거 파인애플 같이 먹는 것 같은데 향신료랑 코코넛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먹고요. 저랑 엄마는 호불호가 없이 해외 외국 음식 되게 잘 먹어서 근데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음.
그를 이거 우리가 고른 한 잔만 주는 게 아니라 메뉴를 바꿔서 계속 준대요.
음.
최고죠?
네.
근데 이거는 행사를 할 때 안 할 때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박인데요. 수박.
아, 그것도 너무 이쁘다. 이거 1,000원짜리. 이게
망고밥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나는 망고를 왜 밥이랑 먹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코코넛 뿌려주거든요, 망고랑.
진짜 맛있어요. 코코넛 밥. 마음 오픈 마인드로 드셔보세요.
이때까지 먹어본 코코넛 밥 중엔 제일 맛있어요. 저는 안 먹을게요. 이것도 크림이랑 이런 건데 그리고 사실 이 소스통도 화분통인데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다.
이 용기도 보면 되게 너무 이뻐. 솔직히 이거 너무 이쁘죠? 근데 집에 가면 무쓸모한 이 용기. 흰 용기보다는 약간 이런 앤티크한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저는 하얀 게 좋아요.
딱 봐도 코코넛 한입 먹어볼게요. 보시면 정말 예쁘고 되게 잘 돼 있어요. 사진 인생샷 건지기 너무 좋은. 지금 조명 보이세요, 여러분? 너무 잘 나오지 않아요? 조명이? 화사한 조명을 받으면서 인생샷을 남겨보세요. 센트럴 엠바시라는 백화점인데요. 지금 저희가 밥 먹은 데에서 가까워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오픈 타임. 네, 이렇게 검사를 해요. 검사를. 스트레칭을 하고 계시네요. 여기를 통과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사실 없는 브랜드가 웬만하면 없어요. 여기가 세일하는 품목이라고 갑자기 이걸 단체로 꺼내줬어. 와, 근데 엄마가 있으니까 쇼핑에 제약이 걸리겠죠? 한번 구경해 볼까요?
옷은 너무 안 예쁘다.
옷 여기 귀여운 거 많아요. 아, 선글라스 끼고 있으니까 안 보이는구나. 어쩐지 안 보이더라. 여기가 그 세일 상품인가 봐요. 얼마큼 세일하는지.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이쁘다. 가격을 한번 볼까요? 오, 엄청 할인. 9,000바트면은 엄청 할인. 반 할인 9,000바트면 얼마지? 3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때도 근데 반값이면 세일 많이 하는 거예요. 한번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볼게요. 이런
이거 같은 라인이야, 꽃무늬.
것도 그냥
근데 왜 다 레이스가 있지, 여기 이렇게?
이런 게 너무 이쁜 포인트예요. 엄마가 뭘 모르는 거지. 이게 굉장한 포인트인데.
아, 웃겨.
여러 가지. 이 색깔이 지금 시즌 컬러가, 아, 이거 할인이니까 시즌 컬러는 아니고 전 시즌 컬러인가 보다. 그리고 이거 바지는
치마예요.
바지예요, 바지.
바지.
추리닝 바지 포인트 입을 수 있고 이게 위아래 세트구나. 이게 투피스.
어머, 너무.
2 hours later.
지나가다가 되게 현지 마사지 같은 가격이 싼 데를 발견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엄마는 뭐 받을래? 타이 마사지 받을래? 마사지를 2명 받을게요.
발도 씻어주네.
발 씻는 중. 8번 하면 하나 무료 쿠폰도 줬어요.
8:01 p.m.
지금 어디를 나가는 중이냐면요. 저희가 이제 오다가 보니까 현지 타이 음식 파는 곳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쪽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저희가 가는 데는 현지 식당인데 그 맞은편에 레지던스 단지에 보면은 엄청 많이 고급 레스토랑, 일식, 양식 이런 게 되게 많이 있어요. 저기까지 다 1층에 식당가예요. 그리고 제가 갈 곳은 맞은편에 이 코끼리가 그려있는 여기 음식점입니다. 이름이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태국 이름으로 돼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영어 이름이, 영어 메뉴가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이건 순대 같아. 그러네. 종류가 진짜 많아요. 자, 이게 뭔가 주력 메뉴 같은데, 아, 새우튀김, 오징어튀김 이런 거도 괜찮고, 여기 이 한편이 다 쏨땀 메뉴인데 세상에. 똠양 메뉴가 이 위에 이게 다 똠양 메뉴예요, 이게. 그리고 버섯. 제가 애긴 줄 알고 안 맵게 해줬어요. 이거는 모닝 글로리. 칠리랑 새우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저희가 동네 현지의 맛집에 왔는데요. 쏨땀이라고 코코넛? 맞아? 코코넛? 이 쏨땀이라는 게 코코넛을 이렇게 부채처럼 썰어 만든 이 샐러드래요. 근데 이게 뭐 잘못 먹으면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사장님이 추천해줬어요. 이거는 근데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좀 특이한데
들어가요.
맛있어요. 맛있고,
별로 시지 않아서 맛있네.
그리고 여기는 모닝 글로리는 그냥 너무 뻔하게 맛있어요. 그죠? 뻔하게 맛있지 않나요? 먹어볼 건데요. 일단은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어. 새우가 4개, 100바트 4개 나오거든요? 약간 안에 보면 빵가루로 튀겼어요. 보이세요? 빵가루? 아, 이거는 새로 시킨 cucumber 쏨땀이고요. 이거는 오징어 삶은 건데 한번 맛을 볼게요. 맛있어서 더 시켰어요. 자, 이거 cucumber 오이로 만든 쏨땀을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특이한 맛이고 땅콩 씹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아까 추천해준 쏨땀 소스에 그냥 오이를 넣은 거예요. 이거 고수. 이거 고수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소스랑.
따뜻해서 맛있어요.
Day 2.
김을 개봉을 띠리링 했더니 한 장의 김이 나왔습니다. 일단 재질을 보여드릴게요. 맛있긴 맛있는데 와, 이거는 한 김을 이렇게 한 장씩 팔다니. 욤.
A few inches later.
밥 먹으러 걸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공원이에요. <gasps> 날씨가 너무 좋다. 산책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요. 진짜 도심 속에 와, 이거 되게 이쁘다. 고양아, 되게 이뻐요. 약간 태국 느낌이라기보다 약간 뭔가 더 휴양지 느낌이 많이 나는 곳이에요. 저기 보면 분수도 있고요. 아, 지금 빵을 먹나요? 고양이가 빵을? 고양이가 빵을 먹네요. 치킨, 치킨. 다가 이 고양이를 밟을 뻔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고양아. 거기서 자면은 시원한가 봐요. 더우니까. 너무 규모가 너무 커서 가로질러 갖고 있는데 약간 끝이 없는 느낌? 픽스라는 카페고요. 2층짜리인데 일단 아메리카노 큰 걸 시켰는데 이렇게 두 가지 있고 이거 먹고 싶은데 밥 먹어야 된다고 이렇게 두 가지 있대요. 또 이런 데 오면은 자꾸 맨 얼굴로 다니는 게 습관이 돼서 지금 너무 휑한데 어차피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이렇게 밑에가 내려다 보여요. 여기는 large 사이즈가 100밧이에요. Large 100밧짜리. 맞아요. 5밧은 왜 붙였지? Tax인가? 응! 아이스라서 5밧 붙었다. 아, North East였구나. South West가 아니라 North East인데요. 여기가 주방이고요. 이거는 여기 있어요. 지금 초록색 의자. 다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람 많다. 예전에 언니들하고 망했는데 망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 다 망하는 메뉴. 진짜 내가 확실하게 알아. 망하는 여기 있는 거만. 이거랑 세 개를 시켜볼게요.
볶음밥은
볶음밥도 시켜줄게 내가. 이거는 그냥 평범해요. 평범한 맛. 따로 달라야지 주고요. 이거는 맥주. 완전 시원한 컵에 줘서 좋다. 그치?
짠. 너무 싸.
이거는 진짜 진짜 크지? 2인용 하나만 시켜도 돼. 여기서 제일 유명한 커리인데 이게 볶음밥하고 같이 먹는 커리예요. 이거는 게가 미니게가 들어있고 여기 한국인 진짜 많아요. 왜냐면 검색해서 나오는 데가 여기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검색해서 나오는 게 여기예요. 모닝글로리인데요. 맛이 여기는 그냥 되게 평범해요. 이거는 굴전인데요. 이것만 처음 시켜봐요. 옆에 테이블에서 한국인이셨는데 이게 맛있대요. 근데 이게 안에 갈라보면은 안에 이렇게 다 숙주예요. 그래서 맛있는데? 수박 주스 하나 시켰는데 867 정도 나왔고요. 평점은 그냥 한번 와볼 만한 곳? 지금 밥 먹고 다시 걸어가는 중인데요. 숙소를. 이렇게 <gasps> 우와!